에브리봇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핵심 포인트 한번 짚어봐 드릴 텐데, 이재용 대표 무죄 때문에 주가가 올라갈 엠앤에이 테마주 대장이라면서 제가 소개드린 로봇 기업이죠. 매매 거래 정지가 지금 매일같이 나오고 있습니다. 정말 어이가 없는 상황인데, 에브리봇이 어제 매매 거래 정지에 대한 공시에 의하면 얼마까지 갈 수 있었죠? 오만 구천이백이십 원을 돌파하면은 하루 정지가 된다라는 내용이었어요. 근데 억울하네요 진짜. 오늘도 공시가 하나 올랐는데 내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네 시 이십일 분 기준으로 매매 거래 정지 예고가 올랐으며 거래 정지 기준일 대비해서 종가가 이월 이십이일 종가 대비 사십 퍼센트 이상 상승하면은 일 일간 거래 정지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다음 주 월요일 날 얼마를 돌파하면 안 되는지 계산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요? 거래 정지가 안 되고 올라가는 게 상책이고, 우리가 베스트 드라이버라고 하는 세력들은 거래 정지를 안 시키고 주가를 올리죠. 자, 계산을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월 이십이일 종가 기준으로 사십 퍼센트 넘으면 안 된다 했죠. 종가가 이십이일 날 사만 팔천 원이었어요. 여기다가 일 점 사 배를 곱해봅니다. 그러면 얼마가 나오나요? 육만 칠천이백 원이 나오죠. 다음 주 월요일에 요거 한번 적어볼게요. 육만 칠천이백 원 돌파 시 일 일 정지됩니다. 다음 주 월요일인 이십육일 날 이 가격을 돌파하면 이십칠일 하루 동안 정지가 됩니다. 하루 지나서 거래 재개가 되겠죠. 그쵸? 요거 중요한 거니까 받아 적으시면 되고, 그러면 에브리봇을 운전하는 세력은 얼마를 돌파하지 않으려고 하겠어요? 육만 칠천이백 원. 제가 다음 주 시나리오 한번 써봐 드릴까요? 에브리봇이 얼마대를 찍고 조정하는지 제가 세력이라면 이렇게 운전한다라는 개념으로 소개시켜 드려보길 텐데, 에브리봇이 올라갈 거를 맞췄던 채널입니다. 이재용이 무죄있기 때문에 올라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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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갑니다. 아니 명절에 이거 안 보면 간첩이라고 계속해서 제가 에브리봇 사라 그랬잖아요. 삼성 로보틱스 엠앤에이 썰까지 풀어드리면서 제가 얼마나 강조를 많이 드렸습니까? 결국에 여러분들 수익은 제 채널 시청하시는 분들이 챙겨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에브리봇 같은 종목 매주 한 종목씩 나가니까 이런 수익 삼백팔십 퍼센트 수익 여러분들도 챙겨드릴게요. 다들 받아가시고요. 제 전화번호 적어놨거든요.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이 가지고 있는 종목들은요, 제가 매수하는 날 영상도 찍지만 문자로 나눠드리기 때문에 저랑 똑같은 평균 단가에 구독자분들이 갖고 가세요. 여러분들도 종목을 받고 싶다면 제 연락처 공일공 구육칠육 오사칠구 번호로 구독이라고 남기시면은 제가 다 알려드리고, 에브리봇은 조만간에 이제 매도 타점이 나올 텐데 세력들이 무한정 올리는 게 아니고 끝맺을 줄을 알아야 되는 게 세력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매도 타점을 알려드릴 때 문자가 나가니까 혼자 매도 끙끙 앓지 마시고 제가 드리는 타점에서 한번 매도를 해보세요. 에브리봇이 삼백팔십 퍼센트 수익이 나는 사람이 매도하는 타점은 그래도 신빙성이 좀 있지 않을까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제가 에브리봇 다음 주에 어떻게 움직일지 확실히 말씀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하시되 어떤 식으로 문자 드리는지만 먼저 보여드리고 진행을 이어갈게요.
최근 팔월 십일 날 상장했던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이 기업이 상장하기 전에 분석을 했다면, 이 기업을 투자를 했다면 한 달 만에 수익률이 무려 오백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을 얻으실 수 있었습니다. 저희 채널은 이렇게 상장하기 전에 매수해야 되는 가격에 대해서 전략을 잡아드려요. 그리고 상장일 날 매수할 때 언제 매수해야 되는지 그거에 대한 전략도 장중에도 적어드립니다. 매수가 만 삼천 원에 추천을 드렸는데 이거에 대해서 추천을 드린 추천 내역도 있습니다. 개인 고객 세력버스 무제한 요금제를 쓰고 있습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장문으로 뭐라고 보내드렸냐면, 세력버스 유튜브 추천주입니다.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만 삼천 원 이하에 매수를 해봅시다. 팔월 십일 날 공구 시 일 분에 보내드렸어요. 목표가는 사만 구천 원인데 손절가 터치하지 않았고 주가가 올라갔습니다. 자, 여기 문자 발신번호 보시면 위에 있는 연락처하고 동일한 거 보실 수가 있고 사백육십 분이 이 종목을 받아가셨습니다. 자, 제가 방송을 찍어 드린 게 조회수가 이백삼십이, 백삼십구가 나왔습니다. 문자 받은 사람이 더 많아요. 그죠? 왜 그러냐면 주식이 상장되기 전에 방송을 촬영하면 관심이 떨어져요. 그래서 문자를 보내드려야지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시더라고요. 제 채널 연락처로 문자를 주셔야 되는 이유 중에 가장 중요한 거는 제가 영상 촬영 전에 문자를 이렇게 보내드리기 때문에 문자를 보내드린 거를 보셔야지 제대로 큰 수익을 벌 수 있는 종목들을 따라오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팔월 달에 추천을 해드려서 고수익을 안겨드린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외에 어떤 수익을 또 드렸었냐면 칠월 이십육일 열두 시경에 서남을 삼천삼십 원 이하에 추천드린 일이 있었습니다. 이 당시에 삼백팔십 분이 문자를 받아가셨고요. 제가 거짓말을 못하는 게 기록에 다 남아서 그래요. 유튜브에 제가 추천한 영상 조회하면은 다 나옵니다. 언제 추천을 드렸어요? 유월 달하고 칠월 달, 칠월 이십오일, 이십칠일, 삼십일일에 연달아서 서남을 올려드리면서 이거 매수해야 된다고 올려드린 게 조회수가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 조회수가 왜 많이 나왔을까요? 무척이나 많이 올랐거든요. 이천 분이 증인이에요. 제가 서남을 어디서 추천을 드렸냐면요. 여기 노란색 다이아몬드 표시 떠 있는 자리 있죠. 여기가 칠월 이십오일이에요. 제가 방송을 칠월 이십오일, 이십칠일 이렇게 방송을 했거든요. 여기 방송 내역 보이시죠? 방송 내역대로 문자 내역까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서남 칠월 이십육일 열두 시경에 삼천삼십 원 이하 이렇게 리딩을 드렸던 게 주가가 얼마나 크게 올랐어요? 삼천삼십 원 기준으로 얼마까지 올랐냐면 만 오천 원 갔습니다. 다섯 배 상승을 했죠. 사백 퍼센트 수익이 나온 종목입니다. 이번에는 유월달 추천주를 한번 보죠. 세력버스 세력버스 유튜브 추천주 이십삼 년 유월 십사일 열두 시경에 같은 번호로 만 이천팔백오십 원 이하로 매수하세요. 목표 주가 구만 원입니다. 유월 십사일이 여기 노란색 다이아몬드가 있던 날이고, 방송한 거 보면은 유월 십사일 날 투자 가치 충분해서 이 종목 매수 타점 떴다, 매수하시라, 이렇게 영상을 촬영을 했는데 조회수 보세요. 이거 봐요. 조회수가 주가가 오를 때 팔백오십이 나오는데 주가가 바닥일 때에는 조회수가 안 나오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강조하는 게 뭐냐면 위에 있는 연락처로 문자 한 통 남겨두세요. 버스라고 남기시면 됩니다. 공일공 구육칠육 오사칠구 번호로 문자를 이렇게 남겨주셔야지 여러분들이 바닥에 있는 종목을 살 수가 있어요. 제가 영상을 안만 찍으면 뭐합니까? 바닥에서는 여러분들이 관심이 없는데 상한가 치면 조회수 팔백오십 나오는 거 다 필요 없다 이거예요. 주가가 오르기 전에 영상 찍어드리고 이렇게 매수하라고 문자를 보내드렸을 때 사야죠. 그죠? 제가 매수해야 되는 자리가 캐치가 되면은 문자를 이렇게 보내드릴게요. 제가 여러분들께 매수가를 잡아드리는 타점은요, 방송 일자하고 똑같듯이 기준이 있어요. 이렇게 노란색 다이아몬드가 떴을 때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습니다. 노란색 다이아몬드 때 매수를 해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노란색 다이아몬드는 세력의 신호라는 겁니다. 이 세력의 신호가 뭐냐면은 세력의 형태, 세력의 매집의 방식, 그리고 과거의 차트를 통해 가지고 컴퓨터가 이 자리에서 세력이 매집을 하고 있다라고 표기를 해주거든요. 여러분들이 노란색 다이아몬드에서 사면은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는 거를 만끽할 수가 있어요. 보이시죠? 이번에도 그렇고요. 노란색 다이아몬드는 이렇게 사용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타점들을 통해 가지고 자신감을 얻으시면은 비중을 담아서, 사랑을 담아서, 가족과 행복한 시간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투자하시고 큰 수익을 얻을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런 식으로 문자를 보내드려서 수익 보신 분이 있어요. 수익 인증해 주신 분의 카톡 내역을 하나 가져왔어요. 삼부토건도 추천을 드렸었거든요. 세력버스입니다. 삼부토건 어제 매도 다 하셨나요? 하고 한 분한테 카톡을 보낸 적이 있습니다. 이천만 원 정도 수익이 났다. 어렵게 모은 목돈 천만 원을 넣었는데 아까 수익률 보여드렸죠. 그렇게 한 종목씩만 수익이 나도 이러한 일 년 생활비 충분히 벌 수가 있습니다. 매수 매도 타점 잘 지켜주신 분들이 잘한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이거 수익 낸 거 자랑을 하고 싶은데 계좌를 캡처를 해서 부탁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보내주신 게 삼부토건 이백삼십오 퍼센트 수익률로 이천삼백만 원 수익 낸 거를 촬영해서 보내주셨어요. 다음 종목도 잘 챙겨드릴게요. 유월 달에 저희 채널 구독 버튼을 눌러가지고 수익을 내주신 아가타님이 정말 감사하더라고요. 천만 원을 투자하는 게 결코 쉬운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도 유튜브 많이 보셨겠지만 유튜버 어떤 거를 믿고 어떤 점을 보고 반하셔가지고 그 종목에 추천이 왔다고 천만 원이나 투자를 하겠어요. 그죠? 결국에 제 채널에서 바라보는 이상적인 투자는 그런 거예요. 주가가 바닥에서 변동성이 있을 때 세력이 버스라는 거를 운행을 하려고 시동을 걸어놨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 작은 떨림에서. 그 떨림에서 세력의 매집이 발견이 됐을 때 저는 그 매집을 연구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저는 가장 좋은 타점이 어딘지를 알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 타점에서 버스를 타자, 매수 한번 해보자 라고 문자를 보내드리는 거거든요. 거기서부터 버스가 출발을 해서 오백 퍼센트 이렇게 주가가 상승을 하는 겁니다. 제가 이러한 수익을 여러분들께 드리기 위해서 세력의 타점, 버스 타점을 공부하는 거예요. 이렇게 감사 인사를 댓글이나 문자로 남겨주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살짝 감동스럽고, 제 연락처 공일공 구육칠육 오사칠구, 정말 힘든 일 있으면 문자로 고민을 토로를 하셔가지고 한번 같이 고민을 해서 여러분들이 혹시나 손실 중인 게 있다면 어떻게 수익으로 전환시킬 수 있는지 같이 머리를 맞대고 고민을 해봅시다. 저는 여러분들이 주식시장에서 세력과 같은 방향으로 가셔가지고 돈을 버셨으면 좋겠어요. 세력은 바닥에서 매집을 해가지고 주가를 상승시키는 그런 애들이기 때문에 세력을 잘 따라가야 됩니다. 다만 세력이 주가 올리기 직전에는 주가를 급락시켜서 여러분들의 멘탈을 털어댑니다. 세력 운전이라고 하죠. 매집 방식. 그거에 당하시면 안 돼요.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이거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수익이 낼 수 있는 등불이 되도록 노력을 해서 제가 항상 여러분들 곁에서 응원할 테니까 잘 따라오시고, 그럼 이어서 살펴보던 기업 내용을 자세히 다뤄보도록 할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에브리봇 제가 다음 주 어떻게 움직일지 확실히 한번 말씀드려볼까요? 마우스를 갖다 대면은 세력의 목표선이라는 게 나오는데 이월 이십삼일 기준으로 네모 박스가 하나 뜨죠. 제일 밑에 줄에 세력의 목표선이 얼마라고 나와있어요? 육만 오천사백사십 원. 이거 한번 받아 적어볼까요? 육만 오천사백사십 원. 이 가격부터 육만 칠천 원 사이에 있죠. 이 사이에 주가가 윗꼬리가 한번 나오고 캔들이 나올 것입니다. 감히 한번 예상을 해볼게요. 그러고 나서 횡보를 해줍니다. 해줘. 세력들이 이렇게 운전하는 이유가 있어요. 이 가격을 돌파 안 하고 조정을 하면은 한참 더 올라갈 수 있어요. 근데 이 가격대에 조정을 안 하고 거래 정지도 먹고 그리고 투자 경고가 아닌 투자 주의 확정이 되면은 단일 과열 장치가 발동될 수도 있고 또 한 번 거래 정지를 겪을 수도 있어요. 그렇게 되면서 무슨 일이 생기냐? 금감원이 아직까지는 예의주시는 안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런 식으로 운전하면 예의주시합니다. 그럼 문제가 뭐냐? 윗호가로 계속 매수하는 계좌군이 있어요. 혹시 여러분 매수 관여 계좌라는 공시를 본 적이 있나요? 그 계좌군들이 동결이 돼요.
에브리봇은 이런 일이 생기면은 세력들이 더 올려줄 수 있을까요? 없습니다. 그래서 운전이라는 걸 할 수밖에 없어요. 예를 들어서 최근에 많이 올라왔던 제주반도체 있죠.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에도 세력의 목표선을 건들고 건들고 건드렸어요. 근데 이들의 차이점이 있어요. 세력의 목표선을 건들면은 조정을 하죠. 세력의 목표선을 건들고 조정을 합니다. 근데 세력의 목표선을 이렇게 건들면은 주가가 빠져요. 에브리봇이 요렇게 건드는 자리예요. 지금은 여기 자리쯤에 와 있어요. 만약에 이렇게 건들면은 에브리봇이 끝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조심하되 다음 주에 이렇게 만들어지는 차트면 더 올라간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뭐가 필요하다? 건들고 나서 잠깐 시간이 필요하고, 여기서 그랬지만 마이너스 십 퍼센트 조정 이런 식으로 하면서 단타를 털 수도 있어요. 그러면서 투자 경고를 풀고 증거금 종목으로서 주가가 올라가고 다시 투자 경고에 대한 공시가 올라가거든요. 여기 일월 십오일 날 투자 경고 지정이라는 공시가 올라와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월 이십오일 날 투자 경고 종목 지정이 되면서 주가가 어떻게 됐어요? 일월 이십오일 고점으로 빠졌죠. 에브리봇 제가 뭐라 그랬어요? 주가를 찍으면 안 되는 데가 있고 거기를 넘어서면 그쵸? 주가 조작 조사 들어가면서 빠진다라고 했죠. 근데 그렇지만 않으면 됩니다. 종가가 얼마가 나오는지 다음 주에 무조건 제가 체크를 해드려야 돼요. 여러분들 혼자 체크하면 놓치는 게 생길 거예요. 제가 체크를 해서 에브리봇이 더 올라갈 수 있는지 아니면 아씨 큰일났다, 세력들이 운전 실수해가지고 호가를 벗어났다 그러면 팔아야 될 수도 있어요. 매도해야 되는 타점이 뜨면은 뭘 해드린다? 영상 촬영 전에 문자로 먼저 구독자분들한테만 알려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제 구독자라면 제 번호로 구독이라고 남겨두시면 여러분들만 먼저 알려드리고 영상을 촬영을 해서 여러분들 먼저 대피시켜 드릴 테니까 우리 구독자시라면 다른 분들보다 한 호가라도 더 비싸게 팝시다. 아시겠죠? 치사하다고요? 제가 구독자가 빨리 늘려면 이런 거라도 해야죠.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이 가족이지 구독을 안 해주시는 분들은 남입니다. 제 구독자분들은 시장을 통해 가지고 제주반도체도 저희 종목이었거든요. 지금은 팔았지만 육백오십 퍼센트 수익이 났어요. 에브리봇 아직 삼백팔십 퍼센트입니다. 더 올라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변수가 나오면 이런 식으로 조정이 된다라면 여러분들께 알려드릴게요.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이번 주말 동안 즐거운 생각 많이 하시고 하단에 공유하기 버튼이 있어요. 주변에 에브리봇을 매매한 친구가 있거나 오늘 매수한 친구가 있거나 하는 친구들이 있다면 영상을 나눠줘서 실수하지 않게 매도를 잘할 수 있게 이렇게 영상을 나눠주다 보면 여러분들 그 친구들이 정말 저를 통해서 매매를 잘하게 되면 여러분들 뭐 밥만 사주겠어요? 명품도 하나 사주지 않을까요? 그쵸? 술도 사주고 그렇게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최근에 카카오톡 내에서 재사칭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과 오픈 채팅방 운영 같은 불법 행위는 제가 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불법 사칭에 당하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